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부제님이 복음을 읽으면 부제 복사 쓸 때 항상 복음을 읽게 돼 있어요. 그럼 왠지 강론을 해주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그러다가 주례사제가 딱 나타나면은 갑자기 실망스러운 표정을, 그렇습니까? 아니죠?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그 자비로우심, 하느님을 닮은 자비로우심 감사드리고, 오늘 성모승천 대축일이면서 광복절입니다. 아주 뜻깊은 날이죠. 우리 옆에 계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축하합니다. 서로 우리 축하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기쁜데 광복절이고 성모승천 대축일이라서 80년 전 오늘은 어땠을까요? 80년 전 오늘 우리 특별히 천주교 신자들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처럼 그렇게 성당이 많은 것도 아니고 신자가 많은 것도 아니었겠지만 8월 15일 성모승천 대축일을 지내면서 조국이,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다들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특별히 성모승천 대축일이기 때문에 성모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전구해 주심을 어느 날보다 더 진하게 체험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특별한 날이죠. 8월 15일은. 우리나라 사람에게도 그렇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두 가지가 겹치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80년 전 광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삶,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곳곳에 일제의 어두운 흔적들은 다리를 틀고 있고 청산되지 못하고 있고, 특별히 해방이 되면서 동시에 분단이 되는 비극을 맞이한 우리에게 여전히 오늘은 가슴 아픈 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모승천 대축일을 보내면서 새로운 희망으로 오늘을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이 단지 그저 우리가 상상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구체적으로 삶 안에서 개인이든 공동체든 차원에서 노력하면서 참으로 이 땅에 광복, 하느님의 빛이 가득하기를 이렇게 바라고 실천하고자 다짐하면서 오늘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반도 분단 80년을 맞아서 오늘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민족화해 주교특별위원회에서 특별사목서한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교회 홈페이지에 가면 볼 수는 있는데 애써 찾아보기 쉽지는 않을 거고요. 주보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교회 홈페이지 찾아갖고 받아갖고 읽어드릴게요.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민족화해 주교특별위원회 한반도 분단 80년 특별사목서한 주제 성구는 시편 34절 15절, 34편 15절 말씀입니다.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찾고 또 추구하여라. 우리 민족은 35년 동안 일제강점기라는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낸 끝에 하느님의 섭리와 성모님의 보호로 마침내 해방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해방의 기쁨은 그리 길지 않았으며 바로 분단되어 그 고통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분단과 우리의 갈라진 마음. 1945년 8월 해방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반도는 강대국의 편의에 따라 분할되었고 1948년에는 남한과 북한의 각각 단독 정부가 수립되면서 분단되었습니다. 그리 3년 동안 벌어진 한국전쟁으로 한반도의 분단은 물리적으로 고착되었습니다. 한민족으로서 서로 총뿌리를 겨누며 죽고 죽인 이 역사적 경험은 우리 민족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에 남북관계는 정부의 정책에 따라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1990년대부터 시도한 남북 사이의 대화와 협력은 진전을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라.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을 거슬러 칼을 쳐들지도 않고 다시는 전쟁을 배워 익히지도 않으리라 라는 이사야서 2장 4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남북이 함께 만든 보습과 낫으로 제대로 곡식을 일구기도 전에 한반도는 또다시 대치 상황에 놓였습니다. 분단 80년의 역사에서 남과 북은 서로 적대감을 품기도 하였고 평화를 염원하며 분단 문제를 해결하고자 대화와 타협을 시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지금까지 지속되는 분단 현실로 말미암아 우리 안의 상처는 온전히 치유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단의 고착화에서 교회가 걸어온 평화의 길. 해방 이후 교회도 분단의 슬픔과 전쟁의 아픔을 함께 겪었고 그 상처를 이겨내려는 길을 걸어왔습니다. 한국천주교 주교회의는 1965년부터 6월 25일 25일을 침묵의 교회를 위한 기도의 날로 제정하여 우리 민족의 아픔을 하느님께서 치유해 주시기를 청하고 북녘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왔습니다. 이 기도의 날은 1992년부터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로 이름을 바꾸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1990년에 들어서면서 교구마다 민족화해위원회를 설립하였습니다. 이로써 한국교회는 경제난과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북한 주민들을 여러 방면으로 지원하고 대화를 통한 교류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천주교 주교회의는 1999년에 북한 선교위원회를 민족화해위원회로 명칭을 바꾸어 민족의 화해와 일치 그리고 평화를 위한 더욱 폭넓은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2000년 이후에는 여러 수도회와 교구를 중심으로 남한 사회에 정착한 북향민을 돌보는 활동을 활발히 하였고, 한반도 평화를 위하여 다양한 연구와 교육을 통하여 교회 안팎으로 평화의 목소리를 키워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북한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과 불편한 마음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교회는 이를 해소하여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려는 노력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불신과 미움 속에서 무기와 군사력을 방패 삼아 상대를 굴복시켜 얻는 평화는 참 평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평화의 주님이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몸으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시고 이 둘을 가르는 장벽인 적개심을 허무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교회는 당신 자신을 바치시어 참된 평화를 이룩하신 그리스도를 닮아 다음 세대에게 평화의 나라를 물려주고자 지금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한반도 공동의 집을 향한 희망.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위기에 놓인 지구를 인류 공동의 집이라고 일컬으시고 이 공동의 집을 함께 지켜나가자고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반도도 남북이 함께 살아가야 하는 공동의 집입니다. 그러나 80년 전에도 그러하였듯이 한반도 분단이 불러온 증오와 적대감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2025년 희년에 분단 80년을 맞이한 것은 한국 교회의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희년은 빚을 탕감하고 노예를 해방하듯이 불의를 바로잡고 공동체의 정의와 화해를 이루는 해를 뜻합니다. 희망의 순례자들이라는 2025년 희년의 주제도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희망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라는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은 세상의 이해관계와 논리에서 가능하지 않은 일들이 하느님의 뜻 아래서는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80년 동안 이어진 한반도의 분단 상황에 실망도 하지만 희망의 순례자로서 다시 희망을 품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다음과 같은 희망을 선포하고 그 길을 걸어갈 것을 다짐합니다. 첫째, 서로 다른 문화와 사상을 가진 이들도 형제 자매로 서로 존중하듯이 우리도 북한 동포들을 한 형제 자매로 존중하겠습니다. 둘째, 북한과 호혜적인 협력에 기반을 둔 교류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를 지지하며 함께하겠습니다. 셋째, 교회는 남북이 공동의 집에서 함께 살아가기를 바라는 모든 이와 더욱 연대하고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세상에는 평화를 외치는 이도 있고 자신의 방법만이 평화를 보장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키고 바라는 평화는 세상의 것과 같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전하는 평화는 효율성과 합리성을 넘어서고 무기와 돈의 힘도 뛰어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분단 80년을 맞아 공동의 집인 지구에서 특히 한반도에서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찾고 또 추구할 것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이 겪고 있는 분단의 고통이 하느님의 은총과 한국 교회의 수호자이신 성모님의 도우심으로 치유되고 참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2025년 8월 15일 성모승천 대축일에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민족화해 주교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주영 주교, 위원 조환길 대주교, 옥현진 대주교, 정순택 대주교, 손희송 주교, 박현동 아빠스. 이 담화, 특별 담화 마음에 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한민족의 일원으로서 우리나라의 평화 또 남북의 통일을 위해서 또 기꺼이 우리 헌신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모승천 대축일을 맞아 쓴 묵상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만남이 있습니다. 눈물 겹도록 정겨운 만남이 있습니다. 가슴 시리도록 진한 만남이 있습니다. 새 세상의 시작을 준비하는 마리아와 요셉의 만남, 하느님의 놀라운 일을 알리는 마리아와 가브리엘 천사의 만남, 구원 역사를 경축하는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 마리아 태중의 예수님과 엘리사벳 태중의 요한의 만남.
하느님이신 하느님 아버지와 사람이 되신 하느님이신 아기 예수님의 성전에서의 만남, 구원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요르단강에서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의 만남, 구원의 큰 걸음을 내딛는 갈릴레아에서 예수님과 첫 제자들과의 만남, 참 세상을 드러내는 예수님과 가난한 이들, 아픈 이들, 소외된 이들의 따뜻한 희망 가득한 만남, 십자가 아래서의 예수님과 성모님의 가슴 무너지는 만남, 부활하신 예수님과 막달라 여자 마리아 그리고 제자들과의 만남, 자랑스러운 아들 예수님과 아버지 하느님의 만남, 그리고 오늘 성모님과 아버지 하느님의 감격스러운 만남, 온 삶 한 길을 걸어온 성모님을 따뜻하게 품에 안으시는 하느님을 봅니다. 하느님 품에서 이제서야 드디어 평온한 긴 숨을 내쉬는 성모님을 봅니다. 가슴 졸이며 살아온 시간들, 아기를 가지면서부터 걸어온 가시밭길, 사랑하는 아들이 미쳤다는 소리를 가슴 깊이 간직해야 했던 순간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었던 아들의 처참한 죽음에 함께해야 했던 쓰라린 아픔들, 이제 이 모두를 뒤로하고, 아니 이 모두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드디어 그토록 간절히 소망했던 아버지 하느님 품에서의 평화. 오늘 아버지 하느님께서 당신의 소중한 딸 마리아를 당신의 따스한 품에 안으십니다. 가슴 시리도록 아름다운 만남입니다. 오늘 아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어머니 마리아를 당신의 영광 안에 품으십니다. 빛나는 감미로운 만남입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만남의 끝자리에 우리가 함께합니다. 끝자리에 함께함으로써 새로운 만남을 시작합니다. 하느님과 우리의 만남, 거룩하신 어머니와 우리의 만남, 믿음 안에서 벗들과의 무수한 만남들, 하느님과 우리의 아름다운 만남의 끝자리가 이제 누군가에게 새로운 만남의 첫자리가 될 수 있도록 부족한 우리를 주님께 봉헌하며 오늘을 기뻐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장호강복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태어나시어 인류를 구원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성모님을 통하여 생명의 주인을 모신 이 교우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성모님의 보호를 깨닫게 하여 주소서. 오늘 성모님의 축제를 지내려고 모인 이 교우들이 영적 기쁨과 천상 상급을 가득히 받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평화로이 가십시오.